안녕하세요. 한 그릇의 위로 한 숟갈 정드레입니다. 여름 더위, 상추가 싹 쓸어갑니다. 뜨거운 국은 안 땡기고 그렇다고 맹물은 심심하고 그럴 때 나오는 게 바로 상추 물김치. 상추는 더위로 인한 불면을 완화하고 위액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도와줘요. 액젓 오십 밀리리터, 물 백 밀리리터, 상추 넣고 액젓 붓고 또 상추 넣고 또 액젓 붓고 이십 분마다 덜어내고 다시 끼얹으니까 상추가 울먹여요. 나 지금 샤워만 세 번째야. 한 시간 정도 절여주세요. 물에 밀가루 풀고 끓는 육수에 넣어 끓여서 풀수어 식혀둡니다. 홍고추, 청양고추, 마늘, 양파, 생강즙, 배랑 사과즙까지 몽땅! 블렌더의 버튼을 끊어가며 눌러 거칠게 갈아요. 다 절여진 상추의 액젓은 덜어내고 식힌 풀에 양념 넣어서 잘 저어요. 액젓물 다시 불러들이고 소금이랑 매실청 살짝 더하면 이건 그냥 국물이 아니라 여름의 국악 콘서트. 내 혀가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 났어요. 실온에 반나절 두었다가 냉장고 숙성. 숙성 끝나면 국물 한 숟갈 떠보세요. 아이고 시원해라. 이게 여름 국물이지. 그럼 다음 일 분 레시피에서 또 만나요. 안녕.